광양 실내체육관 앞 도보를 따라 학생들이 길게 줄지어 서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기 위한 줄입니다. 지난 구일 순천에 사는 광양의 한 고등학교 교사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학교 교직원과 학생 오백여 명이 검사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확진자는 순천 칠십칠 번으로 연향동 거주자입니다.
칠십칠 번 확진자는 지난 육 일부터 두통 증상이 나타났으며 칠십육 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되어 어제 구 일 오후, 어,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채취 후 검사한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교사의 확진 사실이 확인되자 학교에서는 학생과 학부모에게 긴급히 문자를 보내 학년별로 시간대를 나눠 검사를 받으라고 안내했습니다. 마스크와 장갑 착용, 대중교통 이용 금지, 학부모 차량 이용 시 대화 없이 창문을 열고 올 것 등 유의사항도 당부했습니다. 이른 아침 자녀를 데리고 선별진료소로 온 학부모들은 노심초사한 마음으로 검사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불안하긴 한데 아무 일이 없어야 될 건데 크게 안 번졌으면 좋겠는데 어쩌려나 모르겠어요.
특히 고삼 학생들의 경우 수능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아 혹시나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은 교사는 검사 당일 오전에도 학교에 정상 출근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근무 중에 접촉자로 분류됐다는 연락을 받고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은 겁니다. 게다가 교무실 등이 일 층에 있어 수업을 위해 다른 층으로 이동했을 경우 학생들과의 접촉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일 층이 그 그냥 다 같이 있는 계단이고 이 층이 삼 학년, 삼 층이 이 학년, 맨 위에가 사 층 일 학년이에요.
광양시 보건소는 채취한 검체를 전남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으로 보냈고 이르면 십일일 오전 중으로 결과가 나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음성 판정이 나올 때까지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 학생과 학부모들은 불안해하면서도 아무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밤을 지새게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